다음 달쯤에 대통령실이 이제 지금 청와대로 이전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전을 하게 되면 결국 이제 국방부가 다시 지금 현재 있는 용산 대통령실로 이전을 하게 될 텐데 이사비만 240억을 또 요청을 했대요. 참 저는 이게 이 뿌리가 깊은 이야기인데 사실은 이쪽으로 이전한다고 그럴 때 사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. 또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도 이런 뜻을 제가 사실 여러 경로를 통해 전달했고, 근데도 본인도 안 간다고 그랬어요. 그러다 갑자기 그 도사라는 사람들이 거기 안 가면 지금 뭐 하루라도 이 청와대에 있으면 뭐 죽는다 이런 소리를 듣고서 그냥 급작스럽게 밤에 이전이 결정이 됐습니다. 아무 준비도 없이. 그러다가 결국은 이 옮기는 데만 거의 한 500, 600억 정도 들었나요? 수백억 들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또 쓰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이거를 다시 이전하면 또 수백억이 들어가고, 그러면 국방부 옆에 있는 합참으로 갔던 국방부는 다시 또 이전하면 이게 지금 240억이 또 들어가고. 아, 이게 뭡니까 진짜.